빈궁하천의 중생이 법화경을 홍통하라. 법화경에는 빈궁하천의 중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빈궁하천의 중생은 생명으로 보면 독인지 약인지 분간 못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빈궁하천의 중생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성격이 괴팍스럽다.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 의견 충돌이 전쟁 같다. 상대를 인정하지 않는다. 부부간에는 등을 지고 산다. 부모, 자식 간에는 남보다 더 정이 없다. 노력 없이 이익을 바란다. 법화경을 낮추어 보고 욕을 한다. 법화경 부처의 수행을 하지 못한다. 독인지 약인지 분간을 하지 못한다. 몸에서 병이 찾아들지 않는다. 남의 탓을 많이 한다. 가난의 업이 크다. 의심을 많이 한다. 부처님은 왜 빈궁하천의 중생을 강조하였을까요? 난해, 난입입니다. 부처님 마음속을 이해하기도 어렵고 들어가기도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업보를 바꾸어서 좀 잘 살아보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잘 살 수가 있는가 하면 법화경 수행으로 중생을 구제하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깊은 뜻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중생구제는 스님들이 해야지 왜 중생이 중생을 구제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법화경이 있다는 것입니다. 법화경 법사품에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야광아 바로 알라. 이 사람은 깨끗한 업보를 버리고 내가 멸도한 후에 중생을 가엾이 생각하므로 악한 세상에 태어나서 법화경을 널리 연설하리라. 만일 이 선남자 선여인이 내가 멸도한 후에 은밀히 한 사람만을 위해서라도 법화경의 한 귀절을 말하면 이 사람은 여래의 사도인 줄 알아라. 여래가 보낸 것으로서 여래의 일을 수행할 것이니 하물며 대중을 위하여 설하지 않겠는가. 야광보살아, 만일 선남자나 선여인이 있어 여래의 멸도 후에 사부 대중을 위하여 이 법화경을 말하려면 어떻게 말해야 되는가? 이 선남자나 선여인은 여래의 방에 들어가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 사부 대중을 위하여 이 경을 말할지니라. 그러니 중생이 중생을 구제하는 것이 됩니다. 이것을 재가의 사람이 경을 수지하고 부처님을 수행하니 재가의 스님이라 하여 재가승인 것입니다. 법화경 수행은 재가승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처님은 왜 재가승이 하라고 하였겠습니까? 수행으로 보면 두 가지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선업을 쌓아 빈궁하천의 업보를 바꾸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법화경을 홍통하여 중생구제를 하라는 뜻입니다. 법화경 권지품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악한 세상 비구들, 잘못된 지혜로 아첨하고 얻지 못함을 얻었다고 잘난 체하고 아집과 만심만 가득하고 혹은 조용한 곳에 누더기 옷을 입고 참 돌아 행하면서 다른 사람을 업신여길 것이니라. 이익에만 탐착하여 권세들에게 법을 말해 세상에서 공경받으려는 것이 육신통의 나한과 같으니라. 이런 사람은 마음이 악해 세속 일만 생각하며 이름만 한적하여 남의 허물을 말하고, 모든 비구들은 이로움에만 탐착하여 외도의 논의를 설하고 이 경전을 스스로 지어 세상의 인간들을 현혹하고 명예를 구하려고 이 경을 분별한다고 할 것이니라. 이런 비구는 대중 속에 항상 있어 우리들을 비방하고 외도를 말하여도 법화경 부처님을 공경하는 우리들은 모두 참고 그들의 경솔한 말에 너희들은 부처다 라고 말할 것이며 거만하게 빈정거려도 모두 참으며 받아들이겠나이다. 탁하고 악한 세상에 겁이 나고 두려우며 악한 귀신이 몸에 들어와 꾸짖고 욕을 해도 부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인욕의 갑옷을 입고 이 경을 말하기 위해 어려운 일을 참겠으며 몸과 목숨을 다하여 무상의 도를 아껴서 부처님이 부촉하신 바를 다가오는 세상에서 가지겠나이다. 부처님은 아시리니 탁한 세상 악한 비구는 근기에 따라 설법하시는 부처님의 방편을 알지 못해 악한 말로 빈축하며 우리들에게 탑이 있는 절을 떠나라 해도 부처님의 고칙으로 모두 다 참으리다. 시골이나 도시거나 법화경 법 구하는 이 있으면 우리들이 찾아가서 부처님 법화경의 법을 말하겠나이다. 세존의 사자인 우리들은 아무데나 두려움 없이 좋은 설법을 하겠사오니 세존이시여 안온하게 머무소서.
법화경의 근거로 지금 법화경 부처님을 홍통하는 것이 업보를 바꾸는 수행일 것입니다. 중생이 중생을 구제하라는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생명치료희망쉼터는 중생구제의 책임을 느끼며 오늘도 나마살 달마분 다리가 소다람 명호를 힘차게 부릅니다.